안녕하세요. 우주선을 타는 지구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테슬라를 타면서 알아두면 좋을 꿀팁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기존 테슬라를 타고 계신 오너분들과 특히 테슬라 계약하고 출고를 앞둔 예비 테슬라 오너분들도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더 좋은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곳에 주차하고 내릴 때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비좁은 상황에서 향상된 오토파일럿이나 Full Self Driving 구현 기능이 포함된 차량의 경우 앱을 통해 제어해 앞으로 빼내면 되지만 두 가지 모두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하차하려는 방면의 도어 창문을 끝까지 내려줍니다. 이후 문을 열고 내리면 도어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도 방해를 받지 않기 때문에 더 쉽게 좁은 공간에서도 하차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창문은 어떻게 잠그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문을 잠그게 되면 다시 스스로 창문이 올라가기 때문에 따로 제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테슬라는 야외에 주차해놔도 실내가 뜨겁지 않도록 해준다고?
야외 땡볕 아래에 오랫동안 주차 시 차 안 온도는 굉장히 뜨거워지는데요. 하지만 테슬라에는 실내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서 더운 날 차량 내부가 찜통처럼 뜨거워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 앱에서 실내 온도로 들어간 다음에 아래 실내 과열 방지 온도를 켜고 대략적인 활성화 온도를 설정해 두면 차량 실내 온도가 설정한 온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자동으로 에어컨이 작동되면서 시원하게 차량을 유지해줍니다. 대략 한 시간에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만 소모될 만큼 전기 소모량도 크게 신경 쓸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꼭 여름철에는 실내 과열 방지 기능을 켜고 이 기능을 적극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겨울철에는 꼭 이걸 이용해서 타세요.
추운 겨울 야외 주차를 할 경우에는 낮은 온도 탓에 도어 손잡이가 얼어붙어서 손잡이가 눌리지 않아 문을 열기 힘든 상황이 펼쳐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꼭 알아두면 좋은 기능이 바로 도어 해제 버튼입니다. 저는 그런 버튼이 없는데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테슬라 앱에서 차량 그림 밑에 버튼 중에 아무 버튼이나 꾹 누르면 컨트롤 사용자 지정을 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기능들이 아래 나타나는데 그곳에 도어 해제 버튼이 있으므로 드래그하여 기존 버튼과 교체 및 새롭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도어 손잡이를 당겨서 열 필요 없이 도어락이 풀리면서 차량의 문을 살짝 열어주기까지 해서 손으로 열 수 있도록 틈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열린 틈으로 도어를 열어 차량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차량을 타기 전에 미리 사전에 차량 실내 히터를 켜두면 성에 제거는 물론 얼었던 손잡이 부분도 녹으니까 겨울철에는 미리 히터를 켜고 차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트렁크 높이를 조절하고 이용하세요.
설정 방법은 트렁크를 원하는 위치까지 연 후 그 위치에서 트렁크 버튼을 삼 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안내음과 함께 해당 위치로 트렁크 오픈 높이가 저장됩니다. 특히 모델 Y나 모델 X의 경우 열리는 높이가 높기 때문에 지하주차장 천장의 구조물에 트렁크 도어가 찍히는 상황에 대비해 열리는 높이를 설정해두면 차량의 손상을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높이가 낮은 곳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꼭 트렁크 개방 높이를 낮추고 설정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충전소인 슈퍼차저를 이용할 때 한 칸씩 띄워서 주차해야 하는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
바로 충전 속도 저하 문제 때문인데요. 브이투 슈퍼차저의 경우 두 개의 충전 포트가 한 쌍으로 전력을 공유하기 때문에 먼저 충전하는 차량이 대부분의 전력을 가져가고 두 번째 차량은 남는 전력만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같은 곳에 나란히 충전하게 되면 속도가 느려지고 비효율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한 칸 띄어 충전하면 서로 다른 전력을 사용하게 되어 최대 충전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부분이 생기죠. 브이쓰리 슈퍼차저는 나란히 충전해도 괜찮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브이쓰리 슈퍼차저는 나란히 이용해도 충전 속도 저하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브이쓰리 슈퍼차저는 각 충전기가 독립적인 전력 공급을 받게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즉 충전기간 전력 공유가 없고 각 차량의 최대 출력을 개별로 제공합니다. 따라서 옆에 누가 충전하든 내 충전 속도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충전이 더 편하게 되도록 공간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주변에 자리가 많다면 한 칸 띄워 주차하는 습관은 커뮤니티 사이에서도 배려와 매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문을 열거나 충전기 케이블을 연결할 때 공간이 여유로우면 차량 간 스크래치나 케이블 꼬임 등의 사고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면 가급적 한 칸씩 띄어서 주차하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있는 테슬라 액세서리 중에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액세서리 한 가지를 소개하면서 주니퍼 출시 기념 구독자 이벤트로 모델 Y 주니퍼 오너 다섯 분께 해당 액세서리를 제공하는 이벤트도 함께 영상을 통해 만나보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제가 테슬라를 타면서 전기 충전을 할 때마다 항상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이죠. 바로 오토밍글의 밍독입니다. 기존에는 트렁크 수납함에 충전 어댑터를 보관하며 사용하고 있었는데 트렁크 도어가 높게 열리는 모델 Y 특성상 개방할 때마다 뒤에 벽이나 위에 천장을 신경 써야 했던 탓에 정말 불편했습니다. 반면에 밍독은 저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참신한 아이템이었어요. 운전석 도어 수납함 부분에 설치하여 완속 어댑터와 급속 어댑터 모두 보관이 가능해 충전하러 갈 때 내리면서 바로 챙길 수가 있어서 시간 단축은 물론 번거로운 과정들이 없어져서 정말 편하게 이용 중입니다.
특히 급속 충전 어댑터의 경우 비교적 크고 무겁기 때문에 충격 및 파손 방지와 함께 오염이나 먼지도 예방 차원에서 전용 케이스를 함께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 오토밍글에서 DC콤보 어댑터 케이스도 함께 판매 중이기 때문에 저는 두 조합을 모두 이용 중입니다. 충전 포트 연결 부위를 덮는 마개도 있으니까 함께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제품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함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자 이벤트 안내입니다. 주니퍼 전용 밍독과 DC콤보 어댑터 케이스, 그리고 충전 포트 마개인 디콤 캡까지 풀세트를 주니퍼 오너 다섯 분께 제공해드릴 예정이오니 주니퍼 오너분들 꼭 참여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아래 링크로 남겨놓았으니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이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